네가 내 앞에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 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 1절 말씀에서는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 그런 만약에 우상 숭배를 하고 말씀으로부터 떠나가는 삶을 살게 되면 이러한 위험이 올 것이다라는 경고의 말씀이 오히려 더 두 배로 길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것은 내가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해주셨다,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루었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 편안한 마음으로 있을 때에 모든 것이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얼만큼 우리에게 위험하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스스로가 나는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이제 많은 일을 해왔고 많은 시간이 지나와서 이제는 우리의 수고와 헌신들이 이제 이 정도는 이제 많이 한 것이고 편안하게 이제 지내야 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그럴 때에 우리에게는 신앙적인 가장 위험한 시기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그냥 마음 놓고 있을 때에, 그럴 때에 가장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가장 교만함에 있을 때에 우리에게 위험한 시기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가르쳐주는 것이 오늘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너가 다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너가 원하는 것들이 다 가장 다 끝이 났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이것은 네가 쓴 걸로 생각을 하지만 이것이 가장 넘어질 시기에 준비가 되는 그런 위험한 시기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이때부터 점점 솔로몬은 이제 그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의 율법으로부터 떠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따르면서 살아가면서 기도하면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기도 제목을 갖고 우리가 기도를 하지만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의 개인적인 생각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소망하시는 것, 하나님이 사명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동 주시는 것을 붙잡고 그런 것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그런 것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그런 축복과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약속을 기억하며 떠나 멀어져 가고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과 더 동행하는 그런 베다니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과 우리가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이 내 자신으로부터 더 편안하고 더 좋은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희에게 주시는 사명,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약속을 붙잡고 그런 약속 안에서 사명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것을 이루어진 후에 편안하게 쉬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말씀 안에서 잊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베다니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